Ready.
팔십. 아, 팔십 찍었다. 칠십구 점 구오. 아우, 힘들어.
Ready.
안녕하세요. 무난한 골프입니다. 오늘은 음, 제가 원래 저도 맨 처음에 골프 칠 때는 볼 스피드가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었거든요. 저도 한 육십 초반? 육십 정도 나왔던 것 같고, 맨 처음 배울 때는. 그 다음 점점 하나씩 깨달아가면서 볼 스피드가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볼 스피드 육십에서 지금은 거의 칠십팔, 팔십까지 나오게 됐는지 한번 차례대로 제가 느낀 거, 그때그때 느꼈던 거, 볼 스피드가 올랐을 때 그걸 한번 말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가 맨 처음에 볼 스피드 늘었을 때, 그때는 한 일 년쯤 쳤을 때일 거예요. 일 년, 일 년쯤 쳤을 때 어떻게 쳤었냐면, 원래는 엄청 힘을 주고 내가 세게 공을 치려고, 어쨌든 저는 항상 비거리에는 욕심, 남자들은 무조건 비거리에 욕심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걸 거고, 항상 세게 치려고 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정말 이 팔로 내가 공을 세게 치려는 느낌, 이렇게 세게 치려는 느낌. 자, 해볼게요. 근데 똑바로는 보내야 되니까 페이스를 자, 헤드에 일자로 맞추려는 느낌 해볼게요. 자, 약간 세게 치는 것처럼 느껴지세요? 근데 비거리가 몇 나와요 지금? 이백. 볼 스피드 육십. 자, 세게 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Ready.
이렇게 내가 직접 손으로 헤드 페이스를 볼에 이렇게 맞추려는 느낌으로 세게 치려고 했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뭐 레슨을 받은 적이 없고 모르니까. 그 다음 페이스를 일자로 맞춰야 어쨌든 방향이 맞을 거고, 그런 생각으로 해서 백스윙을 들고 페이스를 일자로 세게 이렇게 맞추려는 느낌.
Ready.
엄청 세게 쳤어요. 이렇게 치면 이백이십 미터 세게 쳤는데 볼스피드 육십이. 어, 이렇게 쳤었거든요. 응?
Ready.
근데 이렇게 치면서 하다가 예전에 뭐 세미프로 동생이 한 명 있었는데 골프는 그렇게 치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힘을 세게 주니까 정말 약간 한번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해보라 하더라고요. 진짜 헐렁, 손목을 정말 맨 처음에는 그립에 힘도 아예 들지 말고 채를 들었다고 생각을 하지 말고 한번 그냥 휘둘러 보래요. 공이 어디 가든 상관없이. 그래서 맨 처음에 했었어요. 해봤어요. 진짜 정말 헐렁헐렁하게, 정말 헐렁헐렁하게 해야 돼요. 정말 헐렁헐렁하게. 이렇게까지 해나 되나 싶을 정도에서 더 헐렁헐렁하게, 최대한 안 잡은 느낌. 공을 똑바로 보낼 생각조차 하지 말고 그냥 해보래요. 했죠. 그래서 먼저 힘 빼고 이렇게 돼요. 처음에 안 맞아. 왜 안 맞냐? 헤드 스피드가 빨라지니까 이게 몸이 버티지 못하는 거예요. 일어서게 되는 거예요. 이 내가 해본 적이 없던 헤드 스피드이기 때문에. 자, 원래였으면 이렇게 세게 치는 연습을 했지만 내가 페이스로 맞추려고 했지만 헤드 스피드가 그렇게 빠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볼 스피드가 육십밖에 안 나온 거죠. 근데 이렇게 힘을 빼고 하면 힘은 빠졌지만 헤드 스피드는 는단 말이에요. 헤드 무게 때문에. 그래서 아까 그런 볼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다시 연습 힘 빼고 그냥 했는데 맞는 느낌이 이때까지 제가 맞췄던 느낌이랑 너무 다른 거예요. 어떤 느낌이냐면 공이 채에 딱 붙어 있다가 팍 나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아니면 샤프트 탄성이 싹 했다가 탁 풀리는 느낌이 느껴졌어요. 이게 맨 처음 볼 스피드 늘린 계기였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한 볼 스피드가 육십 초반에서 중반, 중반 좀 넘어서 육십 후반까지도 쳤어요. 이거 한 방으로. 진짜 이거 한 방이에요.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뭐 백스윙, 교정 그런 거는 방향성의 문제거나 좀 더 볼 스피드를 쉽게 내가 우선 이 휘두르는 방법을 안 후에 그 후에 해야 되는 거고, 그 전에는 뭐 볼 스핀, 아, 뭐 백스핀 궤도라든지 뭐, 뭐 대가리 박아라, 뭐, 뭐 보잉이 어떻고 저쩌고, 뭐 손, 왼쪽 손목 이런 거는 나중에 이 볼 스피드로 해서 이제 방향성을 하거나 아니면 이 볼 스피드를 안정적으로 막 엄청 세게 하지 않는 해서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고, 맨 처음 볼 스피드를 늘린 계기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손목 힘 빼는 거. 이게 손목 힘이 빠지는 건지 뭐 온 힘이 빠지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힘을 빼는 거. 아까 두 개 보셨잖아요. 내가 이렇게 페이스를 맞추고 세게 치는 거랑 막 힘을 아무것도 안 주고 세게 휘두른 것도 아니에요. 지금은 볼 스피드 육십 정도 보려니까 그냥 이렇게 힘을 빼서 휘두르는 거랑 거리가 똑같다. 이백십, 볼스피드 뭐 육십일 이렇게 정말 살살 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아까 이렇게 세게, 자 해볼게요. 세게 치는 거 페이스 맞추려고 이렇게 세게 치는 거랑 이건 이백도 안 날아가요. 힘을 주는데 내가. 그러니까 거리 안 나시는 많은 분들은 거의 이렇게 치시는 거죠. 내가 페이스를 똑바로 맞춰서 공을 똑바로 보내야 되니까. 그 다음은 헤드 무게로 방향성 상관없이 가볍게 칠게요. 이건 가볍게. 아까는 세게 친 거고 이렇게 페이스 맞춘 거는 지금은 가볍게 가볍게. 방향성은 신경 쓰지 마시고. 그럼 이거는 많이 나왔어요. 이백삼십, 볼 스피드 구백육십사. 다른 게 느껴지나요? 내가 이렇게 세게 친 거랑 지금 힘 빼서 가볍게 친 거랑 볼 스피드가 차이가 나잖아요. 그거는 오십구 나오고 이거는 육십사, 그럼 육십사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맨 처음 볼 스피드 늘린 계기는 이거다. 이거 힘, 손목에 힘을 빼는 거, 몸에 힘을 빼는 거. 그럼 정말 이 공을 친다는 개념이 아니라 그냥 회전? 회전만 하는 느낌이에요. 회전? 회전. 뭘 내가 조작을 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슬라이스가 나든 말든 그냥 어드레스 상태에서 힘 완전 뺀 상태에서 올리고 올리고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럼 공 맞는 느낌이 너무 달라요. 그냥 아예 달라요. 아예. 이 느낌을 먼저 느껴야 저는 볼 스피드가 늘 수 있다 생각을 해요. 정말 힘을 완전 빼, 완전 빼야 돼요. 완전. 왜냐면 특히 거리가 안 나시는 분은 더더욱 이미 힘이 너무 들어간 거니까 힘을 뭐 이렇게 백 줬다고 생각하면 진짜 영 줬다고 생각해서 영. 그냥 이렇게 채만 겨우 들 수 있는 힘으로 이렇게 해서 돌리고 돌리고. 지금은 전 팔 아예 이렇게 이거 이렇게 떨어뜨린 거예요. 몸으로만 이렇게 한 느낌이랄까? 이렇게. 그렇게 해서 볼 스피드가 육십오. 그러니까 이걸 먼저 느껴야 다음 단계 뭐 칠십 넘기고 칠십오 넘기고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선 힘 빼는 걸 먼저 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이렇게 해서 맨 처음에 볼 스피드가 한 육십 정도에서 육십오, 육십칠, 팔까지 이렇게 올랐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무난한 골프입니다. 오늘은 스크린에 연습하러 갈 예정이거든요. 볼스피드 팔십 치는 거 연습하러 가는데, 음, 저는 원래 아르기닌 제품을 좀 많이 먹어요. 그래서 자주 먹는데 꼭 챙겨 먹는, 어, 영양제 중에 하나인데, 이번에 광고가 들어와서 좋은 제품이 있다고 하길래 네이처드림에서 울트라 아르기닌 오천 이 제품이 있다고 해서 그냥 광고를 받게 됐습니다. 자, 이 제품은 우선 다른 점은 다른 제가 먹는 제품들은 한 아르기닌 함유량이 한 삼천? 많으면 사천, 이제 뭐 이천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루에 두 번 먹을 때가 있어요. 한 번씩. 뭐 아침에 먹고 오후에 라운딩이 있거나 아니면 연습을 좀 열심히 할 때는 두 번씩 먹을 때가 있는데, 이거는 아르기닌이 많이 있어서 한 번만 먹어도 충분하다 합니다. 그래서 제가 먹어봤는데 확실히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맛도 레몬 맛이라서 먹기가 쉽고 그 다음 아르기닌의 단점이 원래 그 흡수율이 좀 적다는 거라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에는 프락토 올리고당이 사천 밀리그램 들어있어서 흡수율을 많이 도와줘서 그 단점을 좀 없애고, 거기다가 이 아르기닌뿐만 아니라 뭐 마카, 타우린, 렉틴 등 다양한 원료가 포함되어 있어서 저희 몸에 진짜 체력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이거를, 어, 오늘 스크린 볼스피드 팔십칠호 가면서, 음, 먹고 한번 오늘 열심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게 가격적으로도 제가 찾아봤는데 제가 먹는 거랑 가격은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함유량이 높으니까 이게 당연히 이득이겠죠. 음, 그래서 뭐 제품 설명이나 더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이랑 댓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많이 한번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볼스피드 칠십을 이제 넘기게 된 방법, 그걸 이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제가 원래 제가 최근에 좀 됐는데 아르기닌을 엄청 챙겨 먹거든요. 그게 안 먹으면 아예 일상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예요. 그래서 하루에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그러면은 좋더라고요. 아르기닌은 제 몸에 맞더라고요. 그래서 먹는데 광고가 들어와가지고 어, 아르기닌 광고인데 제품 설명을 보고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광고를 하나 받아왔습니다. 어떤 거냐면 이거 울트라 아르기닌 오천, 뭐 앞쪽에 설명도 했겠지만 성분은 그런 식으로 돼 있고, 우선 아르기닌 양이 진짜 많이 들었대요. 그래서 저는 원래 하루에 두 번 먹는다고 했었죠. 두 번 먹는데 이거는 진짜 한 번, 한 번 먹는 것만으로도 다 섭취를 할 수 있고, 또 저는 어쨌든 골프 연습을 많이 하고 뭐 라운딩도 갈 때 보면 후반을 잘 못 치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 전반, 아니 라운딩 하기 전에 먹고 하면은 체력이 좀 오래가는 느낌이 들고, 이런 드라이브 연습이 좀 힘들잖아요. 좀 세게 휘둘러야 되고 하니까 장타 연습하실 때 그때 연습하러 가기 전에 먹어도 좋고, 아침에 이거 하나 먹는 것만으로도 좀 확실히 활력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삼십 대 중반 이후로는 이제 이렇게, 원래는 영양제 같은 거 잘 안 먹거든요. 근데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울트라 아르기닌 오천. 또 이번에 칠십 치기 전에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울트라 아르기닌. 이거 먹고 오늘 볼스피드 팔십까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제가 칠십 달성한 방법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은 우선 제가 이제 힘 빼는 거를 알았죠. 이것만으로도 솔직히 육십 후반까지 나왔던 것 같아요. 육십칠, 팔 뭐 정도까지 그냥 힘만 빼서 그냥 휘두르는 것만으로. 아까는 진짜 아예 이렇게 힘 빼서 이렇게 휘둘렀지만 이거는 이거 느낄 때, 맨 처음 힘 빼는, 힘 빠지는 걸 느낄 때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은 우리가 백스윙 배운 게 있으니까 뭐 그런 거 할 거잖아요. 그리고 전 또 말씀드리자면 예전 백스윙은 저도 이렇게 돌렸었어요. 백스윙 이렇게 이렇게 더 플랫해요. 지금도 원래 플랫하지만 예전에는 완전 이런 느낌이었어요. 이, 이것도 딱 붙이고 어떤 느낌이었냐면 약간 이런 느낌. 예전 백스윙 말하는 거예요. 예전 백스윙. 뭐 지금 이렇게 안 치지만 어쨌든 이런 이상한 백스윙으로도 볼 스피드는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이상한 백스윙으로. 예전 백스윙. 네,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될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냐면 돌리면서 플랫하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자, 해볼게요. 세게. 자, 이상한 백스윙을 해도 지금 칠십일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돼요. 볼 스피드가 칠십 넘기는 건 백스윙 뭐 그런 거 당연히 도움이 되겠지만 우선 상관이 없어요. 어. 더 세게 쳐볼까요? 한번 그 백스윙으로 더 세게 쳐볼게요. 너무 떴네요. 떠도 볼 스피드는 칠십사. 그러니까 백스윙, 아니, 어쨌든 이런 게 관계가 있겠지만 그냥 볼 스피드 축으로만 봐서는 뭐 백스윙 이렇게 올리나 뭐 그런 게 생각보다 상관이 별로 없어요. 어떻게 휘두를 줄 아냐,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제 휘두를 줄만 알면 볼 스피드 칠십오까지도 가능하다. 그 이상도 가능하겠지만 이런 백스윙 뭐 하지 말고 뭐 그런 걸 지키면서 안 해도 볼 스피드만 보자면, 왜냐면 유튜브 같은 데 봐도 자세는 별로 안 좋은데 볼 스피드 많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휘두르는 방법을 아는 게 중요한데 볼 스피드는. 자, 이제 휘두르는 느낌을 이제 좀 알았어요. 이렇게 힘 빼서 이렇게 휘두르더라. 그 다음은 이제 칠십 넘기기를 하려면 이 전환 타이밍이라고 해야 되나? 이 내리, 빨리 내릴 수 있는 거. 이제 휘두르는 방법을 알았으니까 빨리 휘두르는 방법을 알아야 좀 볼 스피드가 늘겠죠. 이거는